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12월 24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오늘도 똑같습니다. 고명환의 고전이 답했다. 마땅히 살아갈 삶에 대해서 곤충들, 동물들은 마땅히 살아갈 삶을 본인들이 살고 있어. 꿀벌들은 여기저기서 그게 좋은 일 하는 건지도 모르고 그냥 걔네들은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사람은 알고 있죠. 어떤 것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어제 고전을 읽고 지하철이나 고전을 읽고 외워서 그 문구 한 문장 정도만 외워서 지하철이나 출근할 때 그것만 되새겨보고 생각해보라고 말씀드렸죠. 핸드폰을 던져버리고 고전에 손을 들자. 아무것도 안 하고 멍하니 핸드폰만 보던 가치 없는 시간을 아무것도 안 하지만 금보다 귀한 시간으로 만들어보자. 이게 바로 고전 한 구절 읽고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자고 제가 제안드린 겁니다. 이른 아침 고전을 읽고 지하철을 타자. 핸드폰을 보는 사람들 사이에 멍하니 앉아 눈을 감자. 저절로 출근 전에 읽은 고전이 말을 걸어오고 질문을 던질 것이다. 생각한다. 다른 사람들 눈에는 핸드폰 들여다보는 사람과 비슷해 보이지만 절대 그렇지 않음을 당신은 안다. 핸드폰을 보는 사람은 출근 1시간 그냥 버렸지만 생각하는 당신은 천금보다 소중한 역량을 차곡차곡 쌓았다. 존 러스킨이 쓴 나중에 온 사람에게도에 이런 구절이 나온다. 이를 토대로 부를 정의하면 역량 있는 사람의 손에 소유가 된다. 소유된 가치다 할 수 있겠다. 멍하니 지하철에 앉아있는 것 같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을 하는 줄 아는 우리는 매일 존 러커슨이 말하는 역량을 쌓는다. 우리도 역량을 쌓는 거죠. 생각을 하면 역량을 쌓는 거죠. 그리고 우리 팔굽혀, 저는 매일 아침에 팔굽혀펴기를 하고 있는데 그걸 하면 근육이 늘어납니다. 근데 근육이 늘어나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몸에 근육이 늘어나는 한계가 있는데 뇌 근육, 생각을 해서 뇌 근육은 무한대로 계속 근육이 생긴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역량을 쌓는 거, 역량은 계속 쌓아지는 거죠. 그리고 이 역량을 가지고 있으면 세계 어디를 가도 맨손으로 시작해 부를 쌓을 수 있다. 유대인들은 그 점을 알기 때문에 자녀에게 건물이나 돈을 쌓아주지 않고 유대인 전통 학습 방법인 하브루타를 통해 가슴속에 역량을 쌓아주었다. 그 결과 유대인은 세계 최상위 부자 4,000명 중 40%를 차지하고 세계 인구 0.2%에 불과하지만 노벨상 수상자는 전체 22%를 이루었으며 1901년부터 2023년까지 유대인 노벨 수상자는 214명이다. 우리나라는 2000년대 고 김대중 대통령이 노벨상을 받은 것이 유일하다. 미국 인구의 2%밖에 되지 않지만 미국 경제를 장악하고 있다. 유대인들이 어릴 때부터 생각하는 사람으로 자랐기 때문이다. 그들은 보이지 않는 일을 해낼 수 있는 자신들만의 교육법을 만들어왔다. 우리도 똑같이 할 수 있다. 아니, 유대인들을 뛰어넘을 수도 있다. 그동안 방법을 몰라서 못했다. 이제 고전이라는 해답을 찾았으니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역량을 쌓을 수 있다. 지금 이 책을 읽는 사람 중에 반드시 노벨 수상자가, 세계 최고의 부자가 나올 것이다. 지금 뭔가 한 대 맞은 듯 멍하니 앉아있는 당신이 바로 주인공이다. 여러분, 우리도 저도 지금 한 대 맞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고전을 읽고 생각하지 않고 있던 그 시간들이 너무 후회가 되고요. 근데 후회할 필요도 없죠. 지금부터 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부터 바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되는 겁니다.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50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다. 다섯 번째, 나는 고명환 아카데미 전설을 넘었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나는 따릉이 만물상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고쳐주고 교체해주고 했을 때 그들의 삶을 윤택하게 해주었을 때 나도 그것을 통해서 행복을 찾았습니다. 또한 이것을 여러 가지 사업으로 번창하였을 때 그 이익의 절반은 또 다시 어려운 사람을 위해 환원하고 독거노인들을 고쳐주고 고아원에 가서 고쳐주는 업무를 수행하였을 때 또한 또 좋은 일을 하면 또 그 사람들이 또 여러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파하는 해피 바이러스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고 오늘 가족들과 그 친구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크리스마스 이브잖아요. 스크루지도 이렇게 자선을 베푸는 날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라도 좋은 일 하는 여러분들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힘찬 하루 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